의사들이 이렇게 데모를 하니까 포퓰리즘으로 또 뭐, 어? 코로나 와중에 이렇게 데모한다고. 코로나 와중에 시비 건 사람이 더 나쁘죠. 코로나 와중에 시비를 왜 걸어요? 강경 대응. 뭐 공권력은 최후의 수단이고 공권력 쓰는 거는 정부가 잘못이고 정부의 불통이라더니 강경 대응, 연일 강경 대응. 강력하게 대처하라. 무조건 공권력, 국민 겁박하고 처벌하고. 문, 문재인은요, 어떤 정권보다 독재 정권입니다. 뭐 국민들한테도 뭐 강제 검사, 강제 체포, 뭐 법정 최고형, 뭐 공권력 살아있음을 보여주라. 참 기가 막힙니다. 명령, 업무 개시 명령, 검사 강제 명령, 강제 뭐, 어? 강제 격리 명령, 뭐 명령만 해야 됩니다. 국민 앞에. 명령장 안 받으면 처벌한답니다. 어, 문자 안 받으면 처벌한답니다. 여러분들 강제 검사 이런 짓 하는 거예요. 뭐 법적 대응, 뭐 고발, 뭐 아주 잘났습니다. 잘났어, 문재인 정권. 의사들 뭐 고발하고 뭐 겁박하는데 삼백 건을 국민 여러분, 국가가 고발을, 이 문재인 정부는요, 국민 고발 전문 정권이에요. 공안정치 전문 정, 정권이에요. 전부 고발한대, 고발. 뭐 국민을 얼마나 고발한다고 공권력 살아있음을 보여주라고. 검찰, 경찰이요. 검찰의 독립성이 아니고 검찰, 경찰이 권력의 개예요. 판결 가지고 정세균이가 이거는 판결 잘했고 이거는 못했고 자기가 막 법원에 그냥 대법원장이에요. 이런 삼권 분립이 다 무너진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? 의사들의 지금 벌써 삼백 명이나 기소됐대요. 국민들을. 정부가 고발해가지고. 막 수백 건씩 고발합니다. 국민을. 경찰들, 국민을 위한 경찰이지 문재인을 위한 경찰이 아닙니다. 왜 이리도 강경합니까? 문재인 본인이 했는 말이잖아요. 대화와 협상이 먼저고 국민을 상대로 공권력하고 겁박하면 안 됩니다. 그거는 정부의 불통을 보여줄 뿐입니다. 이런 겁박 속에 의대는 참, 의사들은 이번에는 참 용감합니다. 교수들도 이제 나서겠다. 교수들도 이제 우리는 투쟁에 나서겠다. 이 자유민주 진영에도 교수들이 나서야 돼요. 이제는 양심 있는 교수들의 목소리가 나와야 됩니다. 이런 거짓말하고 사기치는데 중앙대 의대 교수 성명서 우리 좌시하지 않겠다. 이렇게 겁박하는 거에 대해서 교수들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. 막 포퓰리즘으로 돈 퍼주니까요. 건강보험비 막 의료비도 막 폭증을 합니다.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요. 국민 의료비가 폭증을 하는 거예요. 막 돈, 돈은 어디서 나오는지 조폐공사에서 찍으면 되나 봐요. 뭐 삼십 조, 사십 조 문정권 들어와서 조가요. 너무 그냥 우습게 나와요. 사십 조, 백 조, 뭐 이재명이든 문재인이든 뭐. 이 파탄 나면 누가 다 뒷감당합니까?